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LG씨엔에스 종목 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 LG씨엔에스가 지금 이렇게 이제 21선 이 구간을 이탈한 뒤로 계속 이렇게 21선을 저항선으로 두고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마이너스 2% 정도 빠지고 있는데, 일단은 추세가 계속 이렇게 누가 보더라도 하락 추세가 뚜렷하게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이 종목을 여기서 과연 보유를 하는 게 맞나, 여기서 진짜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이러한 고민들과 이러한 걱정들이 굉장히 좀 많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반대로 물어보고 싶어요. 어떤 걸 물어보고 싶냐면, 얘가 어쨌든 간에 주가가 상승한 파동 자체가 이거 딱 한 번밖에 없어요. 그쵸? 이 한 번이 급등되기 전에 그 이전에는 뭡니까? 이 정도까지의 상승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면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이 상승 1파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단봉 고점을 찍고 주가가 끝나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대부분 주가가 빠질 때 항상 이런 식으로 단봉 한번 세게 나왔다가 주가 빠진 다음에 최소 쌍봉 언저리는 찍고 주가가 끝이 납니다. 이 쌍봉을 뚫고 더 가던가, 쌍봉 자리를 찍고 빠지던가, 쌍봉 자리 근처에 약간 아래에서 빠지던가, 거의 대부분 뭐야? 1, 2, 3이에요. 이런 식으로 단봉 상승이 된 다음에 주가가 아예 런 되는 경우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단 말입니다. 왜? 주가가 이 정도 급등하려면 여기서 어마어마한 돈을 투입하면서 올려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여기서 한 번에 빠져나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최소한 이 자리 언저리까지는 한 번 더 올리거나 아니면 이 언저리보다 조금 더 올리거나 그런 식으로 빠져요. 예를 들어서 코나아이라는 종목도 지금 보면은 쌍봉 자리 지킨 게 여기서 보면 똑같이 쌍봉 지키고 여기서 똑같이 쌍봉 지키고 그 전에 이런 식으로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보면 뭐예요? 단봉이잖아, 단봉. 그쵸? 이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쫙 올린 다음에 여기서 뭐야? 주가가 미친 듯이 급락을 해요. 그러면 얘가 지금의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 뭐예요? LG씨엔에스 자리랑 똑같은 거야. 그럼 얘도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계속 아래로 빠지면서 이 1차 상승 파동분을 모조리 반납하고 주가가 런이 되냐고. 얘 역시도 뭐예요? 상승의 시작과 상승의 끝지점, 그 중간선까지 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삼각 수렴이 되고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올리고 판단하는 거야. 이거는 뭐 코나아이뿐만 아니라 정말 수많은 종목들이 그랬어. 수많은 종목들이. 옛날에 신성 델타테크 이 종목을 보더라도 똑같아요. 얘가 여기서 지금 딱 보면은 여기서 처음 파동 나왔잖아. 그쵸? 처음 파동 나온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하락으로 빠져. 그러면 여기서 계속 주가가 빠지냐 이거야. 계속 안 빠진다는 거지. 얘 보면은 주가가 결과적으로 뭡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가 미친 듯이 빠졌죠. 누가 보더라도 이 자리 뭐야?
음봉 나오면서 14% 급락 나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뚝뚝뚝뚝 떨어질 것 같잖아. 그쵸? 근데 결과적으로 얘도 뭐야? 주가를 이렇게 빼는데 결과적으로 뭡니까? 다시 주가를 올린다는 거야. 그래서 뭐야? 결국 쌍봉을 찍고 주가가 어떻게 급락이 된다는 거예요. 최소. 얘 같은 경우도 쌍봉 찍고 급락됐어요. 근데 쌍봉 찍고 나서 급락이 되지만 뭐야? 이 자리에 언저리 또 올려요. 주가를 이 정도 끌어올렸으면 한 번에 절대 물량을 못 털어요. 최소 뭡니까? 최소 두 번은 걸린다는 거야. 최소 두 번, 세 번이. 두 번, 세 번 걸릴 때 이런 식으로 박스권 상단을 정해놓고 빼고 다시 올리고 빼고 다시 올리고 여기서 한번 차익 실현 빼고 다시 올려서 차익 실현 빼고 다시 차익 실현. 못해도 박스권으로 두세 번을 오던가 아니면 이 자리에서 조금 더 올리면서 N자 패턴으로 올리면서 빼던가 거의 대부분 둘 중 하나라는 거예요. LG씨엔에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단봉이 나오고 끝난다? 절대 있을 수 없어요. 무조건 이거 최소 쌍봉을 지킵니다. 쌍봉을 지키고 더 가던가 아니면 쌍봉 약간 아래 자리에서 지키고 주가가 빠지거나 어쨌든 간에 이 가격 전후는 무조건 올라온다는 거야. 그러한 내용들을 파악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결과적으로 이 자리에서 굳이 이 꼭대기에서 못 판 사람들이 이 자리에서 팔아야겠냐라는 거예요. 본인이 팔면 기가 막히게 급등하는 그 장세 올 겁니다. 보나마나. 이미 경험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거기에 관련해서 LG씨엔에스가 사실상 재료가 끝난 재료인가요, 얘가? 얘가 이 주가 올라간 게 말 그대로 시장 주도주 때문에 일시적인 테마로 주가가 올라갔어. 그래서 이 날 이후로 이 LG씨엔에스가 갖고 있는 이 재료나 이슈나 호재에 관련된 내용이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아예 없어. 그러면 이걸 잘라야 되는 게 맞아. 근데 LG씨엔에스가 그렇냐고요. 얘는 기본적으로 LG씨엔에스가 어떠한 재료 갖고 있어요? AI에 관련된 재료 갖고 있잖아요. 데이터 센터에 관련된. 이 재료가 끝날 재료냐는 거야. 이거는 25년도 내내 심심하면 나올 수 있는 재료이고 26년도까지도 심심하면 나올 수 있는 재료예요. 왜? AI에 관련된 내용이 뭐야? 아직 ING, 그래도 초창기 단계, 완전히 일상화, 보편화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지금. 맞지 않나요? 당장 AI의 끝이 어딥니까? 결과적으로 로봇 아니야? 나중에 우주항공 아니야? 그러면 우리 실생활에 주변에 로봇이 많이 보여? 아니라는 거야. 자유자동차만 치더라도 우리 주변에 자유자동차 많이 보여? 아니라는 거야. AI에 관련된 내용들은 여기서 계속 섹터만 바뀌지 뭐야? 전 섹터에, 전 업종에, 모든 산업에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동차부터 시작해서 무슨 뭐 로봇부터 시작해서 뭐 이거 두 개뿐이겠어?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 그쵸? 그러한 부분을 했을 때 AI 관련된 재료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어요. 이거는 뭐야? 장기 지속형이에요. 플러스 스테이블 코인의 덤이야. 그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해서 얘기해보더라도 똑같잖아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2024년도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실사용 거래 규모 얼마입니까? 5조 6,700억이야.
2020년도 비교해서 10배가 증가했어요. 10배가. 10배가. 그쵸? 이게 왜 이렇게 증가가 된 거야? 해외 송금에 있어서 스테이블 코인이 굉장히 많이 이용됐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 3월달에 결혼식 올리고 4월달에 신혼여행으로 오스트리아 갔을 때 그때 해외 송금에 관련된 숙박 이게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걔네들은 진짜로. 숙박을 뭐 그냥 가서 카드 결제 끊는 게 아니라 무슨 뭐 이상하게 막 이메일로 뭐 인증하고 어쩌고 굉장히 복잡하더라고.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을 아는 사람들은 뭐야? 이거 그냥 이용하는 거야. 낮은 수수료로 즉시 송금 가능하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한국의 경우도 지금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지역화폐 스테이블 코인 연결하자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해외 송금의 스테이블 코인이 20년도에 1,000억 달러였어요. 24년도에 8,854억 달러였어. 점점점 늘어난다고, 점점점. 나이가 완전히 많은 사람들은 이런 거 복잡해서 못하겠지만 당장에 20, 30대 애들 이런 거 얼마나 빠삭한 애들 많겠어요. 그쵸? 40대인 나도 지금 이거 슬슬 이해가 되고 있는데 뭐 당연히 이해를 해야 되지만 이 업무를 계속 하려면, 근데 저는 어쨌든 뭐 코인하는 사람보다는 좀 주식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뭐 주식 코인을 완전히 뭐 그냥 전문적으로 매매하는 애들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뭐 전문 지식이 조금 부족할 수는 있겠죠. 자, 어쨌든 간에 뭐야? 결과적으로 뭐야? 민주당이 밀어붙이고 이재명이 오케이 했다. 결국은 뭐야? 되는 거 시간 문제라는 거야. 특히나 이거를 지역화폐 연결한다? 굉장히 가능성 높아요. 그리고 또 하나 물어볼게. 자, 우리가 결과적으로 이날 8월 6일 날 딱 들어보면은 600만 주, 외국인이 600만 주 매수했잖아요. 그쵸? 이게 결과적으로 블록딜이죠. 그러면 블록딜 얘네가 매도를 때렸어. 그럼 블록딜 매도를 때렸는데 그 물량을 받았어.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가격이 블록딜 나오면서 미친듯이 급락이 됐어요. 미친듯이 급락이 안 됐다는 거야. 실제적으로 나온 게 마이너스 3%밖에 안 돼요. 그 다음날은 심지어 플러스 3% 상승 마감했어. 블록딜 나오고 나서 다음날 상승 마감했다고. 이러한 구간에서 600만 주를 받았다는 거, 그 블록딜 매매를 했어. 매도를 했다는 건 그만큼 매수세가 있는 건데, 그럼 이런 구간에서 외국인이 600만 주 왜 매수를 하냐고. 어? 고점 대비 지금 가격이 싸다고 생각해서 매수한 거 아니에요? 이 가격 대비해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전망을 하기 때문에 매수한 거 아니에요? 그럼 이러한 내용들이 결과적으로 뭐야? 호재인 거 아니에요? 그쵸? 지금 어떻게 보면 뭐야? 얘가 할인된 가격으로 매수를 했다고 외국인들이 받았다 치더라도, 블록도 했다 치더라도 어쨌든 간에 이 가격 전후일 건데 그렇게까지 크게 차이가 안 날 건데, 그럼 이 가격이 어떻게 보면 뭐야? 단기 저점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상 이거 결과적으로 이 블록딜로 인해서 수혜를 본 게 누구입니까? 크리스탈이죠. 그쵸? 그러면 크리스탈 이거를 이용해서 수익을 보내는 누군데? 맥쿼리잖아요. 얘가 결과적으로 얼마 투자했어요? 총 1조 투자했어요. 1조 투자.
평단가 얼마였는데요? 평단가. 평단가가 얘가 과거에 지금 뭐 크리스탈 유한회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지분 매입을 했었죠. 그러니까 LG CNS의 지분을 얘가 얼마 매입했어요? 32,820원에 매수했어요. 그쵸? 이 가격대 매도 때렸어. 몇 배예요? 그래봐요. 두 배밖에 안 돼요. 두 배. 그쵸? 그래서 얘가 나오는 거잖아. 1조 투자해서 뭐 2조 벌었다. 근데 물량을 다 팔았어? 안 팔았잖아. 얘가 뭐예요? 500만 주밖에 안 팔았잖아. 1,500만 주가 남았잖아. 그러면 얘가 500만 주를 팔 때도 시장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시간에서 물량을 매도를 했고 그 물량을 외국인이 받았고, 그럼 뭐야? 남은 1,500만 주도 비슷한 식으로 매도를 할 거 아니야. 그리고 그 비슷한 시간대, 비슷한 매도를 했을 때 그거를 비슷하게 매수, 물량을 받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뭐야? 걔가 또 주가를 올릴 거라는 거예요. 그런 내용들로 감안을 했을 때 이 가격대는 뭐야? 거품의 가격이, 고점의 가격이, 매도해야 될 가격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이 LG CNS는. 그쵸? 오히려 이러한 자리에서 만약에 물량을 계속 받는 수급이 있어. 그리고 어느 정도 단기 저점이 찍혀. 그리고 이러한 구간에서 단기 저점이 찍히고 어느 정도 추세가 상승으로 돌리려는 흐름이 나와. 그래서 상승으로 돌리려는 흐름이 나올 때 얘가 뭐 75,000원까지 올라갔다 빠지겠어요? 최소 뭐야? 쌍봉 언저리까지는 간다니까? 그걸 떠나서 뭐예요? 그냥 아예 N자 파동으로 이 고점을 뛰어넘는 상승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뭐 해야 돼? LG CNS를 매도를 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평단가가 높은 사람들은 뭐야? 오히려 추가 매수를 때리는 기회를 가져가야 되고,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뭐야? 신규 매수 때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어차피 LG CNS가 이거 뭐 개 잡주인가요? 최대 주주가 어차피 LG예요. 그쵸? 얘도 상장이 6개월, 얘도 지금 물량 풀렸어. 4,300만 주 팔겠냐고 지금. 어? 지금 파는 건 누구야? 재무적 투자자인 얘네가 먼저 진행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 최대 주주가 팔거나 특수 관계인들이 팔 때는 뭐예요? 이 재무적 투자자의 블록딜이 끝나고 주가가 안정화된 상태에서 얘네들도 고점에 팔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그러한 내용들을 봤을 때 뭐예요? LG씨엔에스 최소 한 방 혹은 두세 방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 LG씨엔에스에 관련해서 너무 내가 걱정이 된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정말 단기 저점이 잡히고 다시 주가가 급등할 수 있다면 거기에 관련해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때리고 이후에 고점 매도 세게 나왔을 때 그때 매도를 때려야 됩니다. 그러한 부분들 010-6531-4413 이쪽으로 LG 혹은 LG씨엔에스라고 문자를 주셔서 여기에 관련된 매수 매도 대응 그리고 어느 정도 장중 브리핑 꼭 다 받으시고, LG씨엔에스도 따지고 보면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 그렇죠? 제가 이런 식으로 진행했던 종목이 있어요. 어떤 종목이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딱 보면 달바 글로벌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얘도 신규 상장이죠. 그렇죠?
이 종목 보면 얘가 이러한 구간, 뭐 처음에 신규 상장하고 상승이 나왔어. 이 구간에서 매물 소화 나왔어. 그럼 이러한 자리에서 제가 팔라고 했을까 안 팔라고 했어요? 안 팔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자리에서는 제가 팔라고 할까요? 안 팔라고 할까요? 팔라고 얘기해요. 한마디로 그냥 무조건 존버해라, 무조건 버텨라, 무조건 올라가라 이런 말 안 한다는 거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라고 얘기해요. 달바 글로벌 보면 주가 급락 언제 나왔어요? 오늘 나왔죠? 오늘 마이너스 몇 프로 나왔습니까? 지금 마이너스 지금 20% 나왔어요. 20%. 그쵸? 이거 KRS 거래소 기준으로 어제 뭐야? 플러스 0.63% 상승 마감됐습니다. 넥스트에서는 오히려 주가가 좀 빠지는 흐름이 나왔고, 달바 글로벌도 보면은 여기 8월 10일자 어제였죠? 어제 제가 뭐라고 얘기해요? 들어보세요.
거예요. 그러면 달바 글로벌 어떻게 해야 돼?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 역시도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 전량 매도까지는 고민이 된다. 그럼 최소 절반 매도는 때려야 됩니다.
얘기하죠. 매도하라고 할 땐 매도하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야. 그리고 여기 6월 1일 날 한마디로 고점을 시킨 게 8월 달이잖아요. 근데 6월 1일 날 제가 얘기합니다. 뭐 이거 15만 원대에서 한번 흔들 거고, 계단식 상승으로 18만 원대 흔들 거고, 그 다음에 20만 원대까지 추가 파동 나올 거다. 그래서 20만 원대까지 기다려라. 달바 글로벌 딱 20만 원대까지 가고 차익 실현 나왔어요. 이것도 그냥 떠드는 게 아니라 여기 보이시죠? 6월 1일자 4분 42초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15만원대에서 18만원대 그리고 20만원대까지의 추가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뭐야? 그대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내가 쌍봉에 관련된 내용들을 얘기했었는데 코나아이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코나아이 같은 경우도 내가 이러한 구간 4월달 이때는 제가 팔라고 안 해요. 이거 무조건 저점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가져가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4월 19일 날 코나아이라는 주가는 어떻게 됐냐? 주가가 급락이 났어요. 급락. 보이시죠? 4월 15일 날 급락된 거. 이러한 자리에서 팔라고 안 해. 저는 이러한 자리에서 사라고 얘기합니다. 대놓고 얘기하잖아요. 이거.
저점 매수 구간으로 가져가야 돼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왜 내가 여기서 매수하라고 하는데 이 자리에서 주가를 이렇게 올려놓고 팔 수가 없다는 말이야. 그래서 뭐야? 쌍봉 가고 쌍봉 자리에서 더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뭐야? 완전 저점이잖아. 팔라고 하는 건 제가 쌍봉 자리 갔는데 그때도 제가 팔지 말라고 얘기해요. 이거 결과적으로 코나아이 어디서 팔라고 하니까 6월 9일 돼서야 내가 팔라고 얘기해. 어? 얘기하죠 지금.
무조건 절반 매도는 때리고 봐야 된다는 거야.
왜? 이 자리에서 세력이 절반 팔았으니까. 봐봐요. 이 자리에서 절반 파고 이 자리에서 절반 매도 팔고, 사야 될 때 버텨야 될 때 버티라고 얘기하고, 팔라는 자리에서 칼같이 팔라고 얘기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LG CNS를 매수매도 드릴 거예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010-6531에 4413 이쪽으로 LG 혹은 LG씨엔에스라고 구독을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여기에 관련된 타점들 꼭 다 받으시고요. 이거는 제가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금전적인 요구 아예 없이 무료로 진행하니까 금전적 부담 느끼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을 하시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은 제가 히든 종목을 같이 선물로 서비스로 드릴 거예요. 코나엘 같은 경우도 히든 종목에서 뭡니까? 이거 매집주였습니다. 주가 급등할 때까지 얼마나 걸려요? 한 달에서 두 달밖에 안 걸려요. 수익률은 몇 배 봅니까? 거의 3배를 봅니다. 2배에서 3배. 기다리는 시간이 짧다라는 거야. 왜? 이미 상승 파동 나오고 눌리는 종목을 저점으로 들어가니까. 한없이 바닥에서 기는 종목, 엄청 시간 오래 걸리는 종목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010-6531-4413 LG라고 문자를 주셔서 LG씨엔에스에 관련된 매수 매도 타점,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 타점, 이후에 얼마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최소한 올라가야 될 매도 목표가 꼭 다 받으시고 히든 종목 덤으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소액이라도 매수하시면 분명히 큰 수익으로 돌아올 종목이에요. 아시겠죠?